저기 그 AI 세 개를 갖다 한번 써봤어요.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건 챗GPT에서 시킨 겁니다. 똑같은 프롬프트를. 조금만 읽어볼까요? 앞뒤만 조금 읽어보겠습니다. 가면을 벗어라. 정의의 얼굴을 한 죄인들아. 양심의 옷을 입은 탐욕들아. 가면을 벗어라. 도덕을 외치던 입술이 뒷문으로 특권을 삼키던 그 연기, 그 쇼, 그 거짓의 무대 오늘은 끝이다. 가면을 벗어라. 허위의 배우들은 퇴장하고 양심의 시민들이 무대로 오라. 이 나라의 가면을 벗어라. 오직 얼굴만 남아라. 뭐 마음이 짠하게 오십니까? 어느 게 제일 나는 건지 한번 보세요. 나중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제미나이인데요. 이게 제미나이. 내로남불의 역겨운 냄새. 아, 참 여기 내로남불 나왔으니까 제가 한 가지 또 이야기를 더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내로남불 누가 만드는지 아세요? 조전혁. 아, 이것도 아시네. 다들 박희태 그러는데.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요 이제 풀 텍스트는 박희태 의장님이 과거에 많이 쓰셨죠. 그런데 사자성어로 내로남불이라고 만든 거는 제가 만들었습니다. 2009년 12월 그 국회 국정감사할 때 민주당 의원들이 하도 내로남불이어가지고 그거 좀 비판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었는데, 이거는 뭐 저기 그 국회 속기록에 그대로 올라와 있으니까 이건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입니다. 나무위키에 보면은 출처가 조전혁이라고 되어 있고요. 2009년에 제가 썼는데 역시 말이라는 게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이버에 최초로 내로남불이 검색되는 게 2013년에 검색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 4년 동안은 아마 어딘가 이제 돌아다녔겠죠. 내로남불이라는 말이. 그러다가 2013년 이후에는 이 내로남불이 제가 보면은 오늘도 인터넷을 뒤져보면은 수백 번은 쓰여지고 있을 겁니다, 아마. 사실은 이 제가 내로남불이라는 단어를 갖다 쓸 때는 내로남불 아닌 사회를 갖다 만들고 싶어서 썼는데, 갈수록 하여튼 내로남불이 이제 더 극성을 갖다 부리는 사회가 돼가지고 그 사자성어를 갖다 만든 제 입장에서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좀 가슴이 많이 아프다.
이게 또 뭐 저기 뉴욕 타임즈까지 나타나고 NAERONAMBUL 별로 좋은 건 아닌데, 그죠? 그래서 내로남불 없는 사회를 갖다 만들기 위해서 우리 함께 노력을 갖다 했으면 좋겠다 이 말씀 드립니다. 자, 그래서 위선의 그물독을 독을 뿜는 자들아, 가짜 가짜 가짜에 가면은 모조리 가라. 가라 가라 내로남불에 가면은 모조리 불태워 가라. 공정의 알맹이가 이 사회를 뒤덮을 때까지. 저게 이제 제미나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클로드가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면은 벗어라. 공정을 외치며 반칙하는 그 입술은 벗어라. 정의를 말하며 특권을 누리는 그 위선은 벗어라. 내로남불의 이중잣대여, 법 위에 선 자들의 오만이여. 가면은 벗어라. 그러다가 가면은 벗어라. 진실만이 남을 때까지, 정직만이 숨쉴 때까지 가면은 벗어라. 벗어라, 벗어라, 가면은 벗어라. 어느 게 제일 나으십니까? 클로드 제일 나아요. 복구일 선생님, 우리 소설가이신데 어느 게 제일 낫습니까? 이게 셋 다 우리 이게 복구일 선생님 스탠다드에서는 셋 다 기준이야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것들은 책에 있으니까 책을 갖다 좀 참고로 해주시고요. 맨 마지막 중요한 게 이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모두에서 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여러분들이 글을 갖다 배웠잖아요. 나도 이제 그래 이제 자신이 있어. AI를 써보니까 한 10분, 20분이면은 충분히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글로 표현을 갖다 할 수 있게 됐어. 자, 표현할 수 있으면 뭐하나? 내 SNS, 내 개인이 그냥 뭐 저기 만족을 갖다 하기 위해서 글을 갖다 쓴다. 이거 조금 재미없잖아요. 그죠? 이제 여러분들이 쓴 훌륭한 글을 sharing하고 올릴 수 있는 플랫폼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바로 사피엔스입니다.
지금 보면은 소위 이 위선 세력들은 저런 플랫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글 쓸 기회도 많고 연설할 기회도 많고요. 동영상 같은 거 막 올리고 하는 그런 기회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양심 세력 그리고 교양 시민들이 올릴 만한 그런 공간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저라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가지고 몇몇 동지와 함께 지금 이걸 갖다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AI로 싸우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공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생각을 갖다가 마음대로 여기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글쓰기 공부를 다 하셔가지고 앞으로 이 공간을 갖다가 적극적으로 활용을 갖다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됐으면 좋겠지만은 우리가 여기에는 코인 이코노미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글에는 코인을 갖다 드리고, 그리고 그 코인이 가치를 갖다 가지게 되면 여러분들이 글 써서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마련을 갖다 그렇게 발전시켜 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글쓰기를 하시고 이 공간을 갖다 꼭 좀 활용을 다 해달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직은 뭐 베타 테스트 정도인데요. 이렇게 생겨 먹었습니다. 안 나온대.
지금 화면에는 보이고 있는데 지금 연결만 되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사이트가 지금 개설이 돼 있는 거죠?
베타.
오.
예, <clears throat> 요겁니다. 이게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가 매체 형식도 있고요. 그리고 커뮤니티 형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글을 갖다 올리면은 그 글을 AI가 scoring을 합니다. 그래서 일정 수준 이상의 점수를 다 받으면은 매체로 이제 올라가고요. 매체로 올라가면은 그게 여러분들이 신문에 기고한 거하고 똑같은 그런 형식의 그 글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 갖다 이제 뭐 저희 문자나 아니면 카톡이나 단톡방에 올리면은 여러분들 친구나 아니면은 여러분들 혹시 나중에 뭐 저기 그 선거에 나가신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지역의 유권자들이 아, 우리 지역에 나오는 이 후보는 아, 신문에 칼럼도 쓰네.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100% 200% 차이로 당락이 결정되지 않습니까? 그 글 한 편, 글 두 편이 제가 보기에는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생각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공간을 중심으로 우리 교양 시민들 그리고 양심 세력들이 정말 저 위선자 집단들하고 한판 세게 붙어보자. 치열하게 붙어보자. 그래서 대한민국 좀 바로잡아보자. 그런 심정에서 지금 이걸 다 만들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 뭐 저기 이 전국을 무료로 돌아다니면서 글쓰기 교육을 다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이제 두 건 제가 교육하게 돼 있고요. 언제든지 10명 이상만 조직해 주시면은 제가 제주도를 갖다 불러도 제가 제 돈 들여서 가서 그 AI 글쓰기 특강을 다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정도로 하고요. 오늘 이 추운 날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너무 잘 들었습니다. 저도 메모를 하면서 배우는 마음으로 들었고 오늘 가서 바로 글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돌아가는 즉시 AI 제미나이에 오늘 강연을 너무 잘 들었는데 어떻게 메시지를 보내야 좋을까라고 물어서 제가 메시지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네이비께서 강연 내용 혹은 AI와 교육에 관해서 그리고 또 저자님에 관해서 궁금하셨던 점들 자유롭게 질문하고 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손 한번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꺼도 되겠는데.
네. 자유롭게 질문 있으신 분들, 네. 궁금했던 부분, 더 알고 싶은 부분.
우리 김경진 의원한테 질문한 게 훨씬 더 나아요.
네, 한번 제가 저 손 들어주셨네요. 네.
이거 기본적으로요. 저기 그 사피엔스는 기본적으로 그 게시판 기능입니다. 커뮤니티 기능이기 때문에 어떤 의견을 갖다 올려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 올려진 의견은 결국은 그 커뮤니티 안, 커뮤니티 게시판에 있어가지고 그 우리 우파라 그럴까요? 교양 시민들의 그 선택에 의해 가지고 그게 여론이 되고 공론이 될 수도 있고요. 묻힐 수도 있고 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하여튼 글 쓰신 분이 주장을 하신 분이 그 잘 설득을 하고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설득을 하시면은 그 주장이 여론이 되고 그 여론이 사회를 갖다 바꿔갈 것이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더 말씀하실 게 있나요?
네.
예. 이 성역을 갖다 만들어 놓고 그 성역을 갖다 자의적인 기준으로 뭐는 되고 뭐는 안 되고 이런 거는 여기서 안 할 생각입니다. 누구든지 자유롭게 의견을 갖다 올리시면은 저는 뭐, 그게 다 사회를 갖다 위해서 기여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하나 중요한 건 이런 것 같습니다. 욕하지 말자. 치열하게 싸우되 품위 있게 싸우자. 그리고 가급적 최선을 다해서 팩트 체크를 하고 주장을 하자. 그러면은 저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또 한 분, 네, 질문 더 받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이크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조전혁 의원님 <laughs> 강의 잘 들었습니다. 언제 그렇게 또 AI에 적응을 하셨는지, <laughs> 정말 저도 이거 쓱 봤는데요. 제가 배울 게 많을 것 같고, 아무튼 열심히 잘 읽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강의하시는 동안 네이버로 이렇게 사피엔스 해보니까 안 돼, 그 연결이 안 되고 있거든요. 그거는 아직,
사피엔스 더 S, 네이버 지금 안 올라가 있을 거예요, 아마.
예, 그런 것 같고. 그 다음에,
나중에 제 페이스북이나 뭐 이런 쪽으로 하여튼 해서 좀 확산을 시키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아까 모두의 서울시 교육감 출마 전혀 관계 없으시다고 그랬는데 정말 출마 안 하실 건지 그게 예.
아니,
아, 이 자리가 그거는
이 자리는 그거하고 전혀 관계없기 때문에 그거 관련해가지고는 묻지 말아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예, 알겠습니다.
또 다른 질문 있습니까? 질문, 예, 말씀하시죠.
예, 아니, 자료를 AI 시대 스마트하게 글쓰기 이걸 오늘 강의를 듣고 저는 이제 AI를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부정부패 추방 실천 시민의 박흥식 상임대표입니다. 그리고 프로세스 뉴스 또 발행이기도 하고. 근데 저는 이제 지금 제가 우리 조전혁 먼저 이제 그 교육감 선거 때 공정사회위원회 제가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때서부터 이제 저는 느낀 게 조전혁 이제 후보님께서는 공정사회를 상당히 좋아하셨고 지금도 글 여러 가지 하시는 거 보니까 껍데기는 가라. 이게 반부패 운동이나 똑같거든요. 우리 사회에. 그래서 저는 앞으로 제가 지금 국회를 개혁하기 위해서 80명을 법정에 세웠는데 AI를 통해서 지금 3월 26일서부터 이제 재판이 6년 만에 열립니다. 6년 만에 열리기 때문에 오늘 이 강의를 듣고 많은 활용을 해서 좀 기여하도록 앞으로 노력하시고 하겠고, 또 우리 조전혁 이제 저자께서는 제가 올해 이제 그 공익사업이 선정돼서 자금이 나오면 강의를 하러 다니거든요. 그때 이제 제가 초청을 해서 모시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좋은 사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멋진 말씀 들려주신 저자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2차 사인회가 진행되기 전에 이렇게 너무 많은 분들이 모여 계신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 이 상태로 사진 하나 찍는 거 어떨까요? 잠시만 제가 의자 하나를 가운데 놔드리겠습니다. 네. 중앙에 의자를 하나 놓고 이렇게 한 분이라도 이렇게 자리를 비우시기 전에 추억을 또 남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 카메라 어디? 카메라. 오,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책 들고 계신 분들 책을 같이 들어주시면 네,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책 잠시만요. 책을 제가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장관인데요. 콘서트장에서 이렇게 라이트를 킨 것처럼 책을 하나씩 들고 계시니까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조명 최대한 밝게 해서 네.
하나, 둘, 셋, 스마일. 우리 좀 즐거운 표정으로 하나, 둘, 셋. <laughs> 즐거운 표정으로 네, 추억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일.
우리 김영배 교수 잠깐 나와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clears throat> 김영배 교수는 지난번 그 2년 전에 우리 그 교육감 보궐선거 할 때 저하고 단일화를 했습니다. 근데 정말 정말 승복을 갖다 하고 제 이제 선대위 공동선대위원장을 갖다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단일화하고 나서 선대위원장 하면서 정말 성실하게 선거운동을 해준 사람 다 잘 없어요. 그냥 승복 정도 하고 손 한번 올려주고 사진 찍고 그러고 빠이빠이 하고 끝인데, 이 우리 김영배 교수는 끝까지 제 선거를 갖다 같이 뛰어주셨고, 그 다음 두 번째 더 훌륭한 것은 김영배 이 교수하고 함께 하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분들 선거하려고 사실은 선거 도우려고 나왔는데 후보가 안 되니까 그러면 그분들 보통 또 떠나지 않습니까? 근데 끝까지 또 내 캠프에서 김영배 교수하고 같이 해가지고 끝까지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측면에 있어서 우리 김영배 교수, 개인적으로는 그 이후로 이제 형님하고 하는 그런 사이인데, 여러분들 눈여겨봐 주시고, 이번 그 교육감 선거 또 출마를 갖다 선언을 했거든요. 여러분들 하여튼 좋은 기운을 갖다 많이 좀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마디 하시죠.
네, 이제 아까 사인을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2차 사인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인 받으시면서 인사도 나누시고요. 그리고 또 그 방명록 작성 못하신 분들도 꼭 작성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사회자가 보이는 이쪽으로 줄을 서주시길 바랍니다. 네, 2차 사인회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이 사회자가 있는 이 통로로 줄을 서주시면 저희가 안내해드리고 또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멋진 책이고요. 저도 잠깐 들여다봤는데 꼭 이 시대에 우리가 한 번쯤 읽어야 되는 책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책으로 인해 많은 분들의 삶이 개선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많은 분들께 전해진 의미 있는 책.
어떻게 책이 없어요? 그냥 이름만 해서 보내자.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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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